그만두고 특성화고등학교를 간다고 결정할 때 그때 어머님 마음 많이 힘드셨겠어요.
지가 원하니까 간다고 했는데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많이 후회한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미안해요.
어떤 점이 제일 미안하신가요?
그냥 못 해준 게 미안하죠.
네. 돼요.
근데 이제 우리 주리 학생이 이렇게 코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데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쁜 건가요, 어머니?
저 닮아가지고.
<laughs> 아, 지금 옆에 할머님도 나와 계신데 바로 우리 어머님께서 그냥
할머님이 아니라고 그러시는데요.
우리 사우 닮아서 이쁘지요.
아, 아빠를 닮았구나.
우리 사우가 잘생겼잖아요.
예.
저희가 보기에는 할머님도 조금 닮은 것 같은데요, 우리 주리가?
우리가 할머니는 못생겼는데.
어유, 이쁘십니다. 우리 할머님께서 우리 주리 학생 자랑을 잘 해주셔야 심사위원분들께서 높은 점수를 주시거든요.
우리 손지 자랑을 하면 겁난디.
네.
겁난디. <laughs>
그리고 할머니한테 겁나 사랑스럽게 해주고요, 할머니를. 애기처럼 따독따독 해주고 할머니 등을. 그랬더니 이렇게 여기 방송국에 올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오면서 그냥 춤을 둥실둥실 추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할머니 어떻게 춤을 추시면서 오셨는데요?
이렇게.
네, 사랑하는 가족들의 응원이 결선 발표를 앞두고 긴장하고 있는 도전자들에게 큰 힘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이제 도전자들의 결선 경연이 남아있죠.
네, 그렇습니다. 최종 결선 과제는요, 어느 멋진 날이었고요.
김은재 학생은 파티를, 또 남주리 학생은 명화 속에 나오는 여주인공을, 권희원 학생은 클럽, 마지막으로 류정희 학생은 여행을 주제로 메이크업을 하게 됩니다.
네, 시간은 30분이 주어집니다. 시간 안배 잘 해주시고요. 각자 주제에 맞게 메이크업을 통해서 그 주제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꿈의 기업 입사를 향한 최종 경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꿈의 기업 입사 project 스카우트 지금부터 결선 경연을 시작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30분. 제한 시간 안에 각자 선택한 주제에 맞는 메이크업을 완성해야 하는데 과연 도전자들은 어떤 메이크업을 선보일까?
네, 예원 학생의 모델은 일단 메이크업을 떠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려하네요. 오늘 어딜 가는 분인가요, 이분이?
클럽에 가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 옷을 이렇게 화려하게.
지금 이제 얘기하면서도 학생들이 너무 조용하게 얘기를 하니까 조금 너무 긴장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뭐 긴장하진 않았어요?
아직 지금 긴장은 안 돼요.
긴장은 안 돼요.
네.
근데 입도 안 떨어지고.
<laughs>
꿈의 기업을 향한 결선 경연 무대. 도전자들의 바쁜 마음과는 상관없이 경연 시간은 흘러만 가고
5, 4, 3, 2, 1. 종료! 네.
자, 이제
이번 작품명은
30분간의 메이크업 시간이 끝나고 이제 작품 발표만 남았다.
깊이 있게 표현하였고 아이라이너로 엣지 있게 표현.
4명의 결선 진출자 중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은 메이크업은 누구의 작품일까?
네, 첫 번째 도전 학생입니다. 메이크업 주제는 클럽 토요일 밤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선보일 메이크업의 주제는 토요일 밤의 열기인데요. 클럽에 맞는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 스모키 메이크업을 이용하였고요. 우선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 섀도우를 실버와 네이비를 사용하여 깊고 그윽한 눈매와 섹시한 표현을 하기 위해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리고 립 메이크업 같은 경우 아이 메이크업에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누디한 색깔을 선택하였고요. 피부 메이크업은 화려한 조명을 받아 입체적인 얼굴로 보일 수 있도록 하이라이터를 강하게 사용하였습니다.
청순한 느낌의 여인을 섹시한 클럽녀로 변신시킨 권예원의 작품.
우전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클럽 문화가 좀 익숙하신가요, 선생님도?
아니, 왜 이러세요? 제가 젊은 시절로 돌아간다면 당연히 다가가고 싶어요.
아.
클럽에서 만났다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이라이트 효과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부가 뭐 번들거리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윤기가 흐르는 느낌으로 잘 표현이 된 거는 정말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요즘 클럽에 가보면은 아주 개성이 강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지금은 좀 굉장히 좀 우아한 맛이 있는데 조금 더 과감하게 표현해도 좋지 않았었을까라는
네.
네.
생각이 들어요.
권혜원 학생의 점수를